사장 사장아 스튜디오 방송 관리 알림 미션 후원 관리에서 미션 후원 옵션 켜줘요.
아, 어? 뭐 뭐 뭐 뭐 어쩌고 해서 뭐 뭐 하라고? 그렇군. 미션이 생겼군. 뭐가 달라지지?
개인 미션 후원이라 창이 각자 따로 열릴 텐데 누적으로 후원 안 된대요.
그럼 무슨 의미가 있지 미션이?
창이 스무 개까지 띄어져 있는 거 봤는데 이게 무슨 미션이야.
아, 또 본인이 직접 눌러야 돼? 아, 정말 편한 시스템인걸? 와, 캬, 역시 대기업이다. 야, 나중에 한번 그거 해보고 싶다. 미션만 여기 꽉 채우는 거야. 그러면 순간 아차 싶으시지 않을까? 아찔하다 진짜. 아, 투입 마렵다. 와, 큰 미션이 두 개가 갈렸는데 놀랍게도 같은 건데 꼭 두 개로 해야겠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하하하하 하하하하
제하 이게 무슨 일이야. 크크 사장 미션 참 부자네 크크.
하하하. 그러게요. 하하하하하하하. 아, 솔직히 방금 미션 생겼다는 소리 듣고 와, 개좋아 이러고 있었거든? 아, 저거면은 나도 세금비 이렇게 생기고 좋지. 아, 기분 좋다 딱 하고 켰는데 너무 어 아프리카는 쌓이는 저건가? 미션이? 아프리칸 누적이야? 음... 뭐 그럴 수 있어. 아, 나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해.
이사 준비했기.
<laughs> 아프리칸 안 가 임마. 만약에 가게 된다? 그럼 진짜 진짜 개판 났으면 갈 듯? 자, 맘먹고 하면 벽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이런 부탁 안 하고 벽지 한번 채워보면 안 되냐 얘들아? 자, 벽지 바르실 분들 선착순이에요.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 야, 벽지 발린다. 야, 잠깐만 대박. 야, 벽지 발린다. 야, 가보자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 그냥. <laughs> 아, 진짜 진지하게 말하는데 그 관계자님 진짜 이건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미션을 여러 개를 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벽지 이거 <laughs> 아, 이거 진짜 걱정돼서 그래요 이거. 아, 잠깐만. 야, 야 잠깐만 너무 많아. 잠깐만 잠깐만. 야, 잠깐만 그만해봐. <laughs> 채팅창보다 커요.
미션 감옥에 갇힌 감제이.
<laughs> 에이, 최대한 최대한 해볼까? 제일 작게? 존나 웃기네. <laughs>
역시 대기업 콘텐츠 창조질인다.
아, 이걸 위해서? 아, 어쩐지. 아, 자, 존경합니다 대기업분들. 아, 진짜 이걸 위해. 아, 존나 웃겨서 할 말이 없네. 아니, 아니, 미션 성공 지금 누르지 말아봐. 한 번에 다 눌러볼래? 지금 다 한 번에 눌러볼래? 아니, 궁금하지 않아?
터지는 거 아니에요?
야, 우리 한번 해보자. 궁금하잖아. 이러고 뭐 영정 당하면 뭐 당해야지.
사장 삼백이십일 채팅 치면 미션한 사람들 동시 성공하기.
삼, 이, 일에 누르는 거야. 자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셋, 둘, 하나, 가보자! <laughs> 우와! <laughs> 우와! <laughs> 와, 존나 예쁘다! 와!